소개팅 했을 때 좀 피해야 되는 행동들.
과한 옷차림, 뾰족 구두, 만나는 구두 막.
어, 예를 들어 뾰족 구두.
맞지?
오, 어. 안녕하세요.
언제부터요?
이거 오늘 처음일 거야. <laughs> 정장 입고 오라 그랬잖아. 뭐 면접 본다며.
회사 이름을 들었어요?
넥스트 매치던데. 매치는 이게 싸우는 거잖아. 야, 라운드 거리. 안녕하세요.
아홉 시에
아홉 시 면접인데 제가 십 초 전에 도착했습니다. 신입사원의 자세.
넥스트매치 오늘 면접 보러 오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넥스트 매치가 제가 이제 이름만 오늘 와서 들었는데 좋은 회사예요?
어, 네. 잘 나가는
그러니까 이 정도 해놓은 거 보면 엄청 지금 좋은 거 같은데? 다단계예요? 야, 휴게 공간이 이렇게 view가, 야, 이거 좋다. 여기 정말 비싼 건물이니까 여기 대기업 맞는데 그러면? 어? 저 면접 봐주실 임원, 임원이세요?
오용호 이사라고 합니다.
저보다 어려 보이시는데?
아, 네.
근데 이사님이세요? 어디로 이사 가시나요?
여기 앉으시면 됩니다.
네. 제시.
정용훈입니다.
척키. 아, 척, 척. 아니, 근데 저 면접이라 그래서 정장 입고 여기서 주무신 거죠, 오늘?
아니요, 아니요. 입장이 자유로워가지고.
아, 그래요?
네.
반바지도 되고요?
예.
쪼리 신고 와도 돼요?
네.
노팬티도 되고?
해본 적은 없죠.
<laughs> 열려있는 회사네. 저 여기서 일하겠습니다.
<laughs> 일단은 저희 회사에 관심 가지고 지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저희 아만다는 저희가 소개팅 서비스라서 연애에 대해서 되게 잘 알아야, 혹시 어?
아, 소개팅 서비스예요?
혹시 모르고 오셨나요?
저 모르고 와요.
어떻게 회사 소개를 해야 되나?
<laughs> 이사님 너무 어버버 하시는, 이런 이사님께서 회사 이끌어 가시는 거 맞아요?
아, 지금 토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한번 시원하게 하고 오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요? 어, 저는 이제 서울 논현동에서 태어났습니다. 하여튼 회사의 분위기 메이커가 될 수 있도록 넥스트 매치에 넥스트는 없다. 현재만 있을 뿐이다.
아, 미래가 없다는 얘기인가요?
너?
순발력도 좋고 그런데 삼행시 잘하세요.
그쵸. 그럼요. 뭘로 갈까요?
아만다 한번 해볼래요?
아, 주시죠.
아,
아무나 만나지 않는 다임마.
만, 다, 그래 임마.
그래, 이 말하냐. 되게 이 회사 걸맞는 삼행시 아니었습니까?
저, 저는 감동이 있었어요. 없었나?
저 합격했어요. 이 어플 이용해 보신 적 있으세요?
여기 회사 입사하고 한번 궁금해서 해본 적 있어요.
혹시 몇 점 받으셨어요?
많이 받았어요.
어, 몇 점?
구 점 몇?
구 점 몇이요?
어, 받으실 수 있어요.
오 점 만점인데?
선배님 안녕하세요.
그렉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배님 회사가 텅텅 비어 있는 것 같은데.
아니요, 저희 자율출근제라 출근해가지고 아홉 시간 동안 일하면 돼요.
네. 아, 열두 시에 출근하면 저녁 아홉 시까지. 여기 앉으면 되는. 네.
저랑 같이 하셔야 되는 게 부적절한 사진 올리는 사람들은 걸러내고 경고를 주고.
아, 맞다.
네.
선배님은 몇 점 받으셨어요?
삼 점 일일 점 나왔어요. 열네 번 정도 떨어졌는데.
척 지금 혹시 비웃으신 거예요? 본인은 한 번도 안 떨어져 봤어요?
네, 저 one kill이에요. One kill one shot.
One kill, one shot one kill 아니에요? One kill one shot. 어, 근데 선배님 폰이 굉장히 많으신데 여기도 있고.
그러니까 저는 하는 업무가 이거 말고도.
혹시 이거 다 대포폰 아니에요?
네, 그럼 여기, 여기 이제 사전심사 눌러주시고요.
사전심사
부적절한 프로필이 있고 스티커나 보정이 너무 심한 경우에 이런 식으로 좀 성의 없게 쓰시면
문의하신 분들. 일이 되게 지금 간단한데요, 지금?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오십일 분 중에 다섯 분 통과했어요. 십 퍼센트만 합... 이게 합격이 어렵구나.
알고 하시려면
우리 막내 오자마자 저는 등밖에 못 보게 되네요. 아니, 우리 이사님 일 안 하시고 어디 가셨어요?
써서
토하러 가셨나? 이사님, 일 안 하시고 어디 가셨어요? 아, 죄송해요. <laughs> 아, 이게 확실히 사진하고 실물하고 차이가 있구나. 이십삼 세, 구십칠 년, 한양대학교. 오, 엘리트네요.
좋겠다.
잘못된 거 없죠? 통과.
여자분들은 심사가 굉장히 빨라요.
왜 그런 거예요? 득달같이 달려드시는 거예요? 야, 근데 우리 막내가 핫한데요?
사 점 넘었어.
기분이 어때요? 그러니까. 남자친구 있어요?
아, 바로 탈퇴하... 어제, 어제부터 일하신 분이
근데 어제 첫 출근이셨던 거예요?
네네.
근데 외국에서 오신 것 같은데 느낌이?
네네네.
실례지만 아만다 점수 몇 점 받으셨어요?
점수 이렇게 매겨지진 않아가지고.
어, 여기 바쁘신데? 안녕하세요. 선배님들은 지금 어떤 일 하고 계셨던 거예요?
너랑 나랑 한국 서비스 하고 있고 대만 서비스 하고 있어요.
혹시 대만 분이세요?
네.
아, 정말? <laughs> 중국어로 한번 본인 소개 부탁드려도 돼요?
呃，Next Match 台湾的职员，然后
우리말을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안 식어가지고요.
오, 간식! 매일 이렇게 오는 거예요, 간식은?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그런 건 없어요? 뭐 이거 잘하면 인센티브 있다.
연봉이 업계 평균보다는 좀 높죠.
그래요. 실례지만 얼마?
안 되죠. <laughs> 아, 괜찮아요.
비밀로 해드릴게요. 저만 알고 있어요.
괜찮습니다.
자유롭다, 회사가. 최근에 이렇게 자유로운 회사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제가 티가 안 나가는 거죠?
단점이 없는 회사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좀 아쉽다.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이게 다
평소에 느끼고 있던 게 전혀 없어요, 진짜.
회사에는 불만이 없어. 권위적이지 않으려고 되게 노력하는 편이신 것 같아요.
되게 건강하다, 확실히. 그러면 커피, 전 아이스.
네, 다 주문했어요.
오후 업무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두 시에 회의가 있어요. 남성 회원분들에게 이렇게 첫 메시지로 좋은 대화, 뭐 내용 이런 것도 가이드로 만들어 볼까 하거든요.
이렇게 하면 성공한다.
네.
매뉴얼 같이.
네.
이걸 좀 시장 조사를 해야겠네요, 그러면.
그것도 괜찮아요.
그래도 막내가 요즘 소개팅 트렌드를 잘 알 거 아니야. 이렇게 인사하면 더 호감이다.
어, 하이로.
여기 사람이 많네. 자, 잠시만 모실게요, 잠시만. 두 분 연인이세요?
아니요, 직장 해보긴 해봤어요.
두 분 소개팅 많이 해보셨어요? 몇 번 정도?
두세 번?
또 몇 번 정도?
다섯 번.
한 열 번 하셨네, 그죠? 경험을 토대로 해가지고 좀 피해야 되는 행동들.
일단 너무 많이 준비를 하면 좀 안 좋은 것 같고요.
아, 개인기를 준비하지 마라. 또 뭐 생각나는 거 없으세요?
과한 옷차림?
어, 예를 들어 가죽 뾰족구두.
뾰족구두.
안녕하세요. 잠시만 뭐 한두 가지만 여쭤봐도 될까요? 혹시 소개팅 해보신 분?
중국 사람이에요.
두 분이 중국 분들.
네.
중국에서는 어때요? 소개팅 할 때?
중국에서 안 해봤어요.
아, 한국에서만 소개팅. 우리나라 분들과 소개팅 하셨을 때 아, 이렇게 하니까 좀 잘 먹히더라.
아, 그런 적이 없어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혹시 소개팅 해보셨어요?
중매갖고 결혼해갖고 나는 소개팅 안 했거든.
그러면 우리 어머니 입장에서 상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남자들이 이런 얘기를 하면 좀 호감일 것 같다.
그 사람의 그러니까 식구들의 뼈, 뼈대.
아, 집안 족보.
어, 그거를 봐야지.
이거는 하면 안 된다.
문신한 사람도 너무 많죠.
이, 이 정도 동물까지는 이해할 수 있다.
어, 뭐 이렇게 장미. 뭐, 뭐 이렇게
장미 오케이. 가슴에 나비 같은 거. 곤충까지는 괜찮다.
어, 네.
네, 들어가세요, 어머니. 어, 긴장된다. 어쨌든 제가 좀 시장 조사를 해봤는데 어떤 식으로 하면 좀 성공 확률이 높은지 연령대를 좀 고루고루 여쭤봤거든요. 너무 준비된 것 같으면 부담스럽다. 옷차림은 좀 깔끔하게 가자. 뾰족 구두는 안 된다. 그리고 한 어머니께서는 뼈대 있는 집안인지 그 집안의 족보를 살펴야 된다. 상노무 집안인지. 그리고 요즘 막 문신, 곤충 정도는 괜찮다. 나비, 그리고 뭐 식물, 장미 괜찮다.
문신하시?
저는 여기 눈, 눈썹만 좀 반영구. 키티도 눈...
네, 전 두 번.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먼저 쓰기 쑥스러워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아예 항목을 만들어놨어요. 좋아하는 문신 스타일, 뭐 곤충, 식물, 동물. 이게 정말 세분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프로필을 채워놓으면 거기 안에서도 어떤 게 좋다라는 걸 하면서 상대방한테 호감을 표현하는 이제 선택 조회라는 기능이 있어요. 태그 항목을 콕 집어서 나의 메시지까지 포함해서 어필하는.
아, 거기에서 저는 좀 더 딥하게 들어가서 뭐 담배빵, 아니면 뭐 칼빵.
네.
자, 오늘, 오늘 정말 감사드리고요, 선배. 끝으로 회사 홍보할 수 있는 시간 드리겠습니다.
어, 어, 저희, 저희 회사는 어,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 안 받고요. 어, 그러니까 아까도 아 모르겠다, 뭐라고 해야 되나?
여기는 아이티 기업이어서 따로 봉투가 없이 바로 계좌이체를 준대요.
아이티라서? 어. 오만 이백삼십구 원이 입금. 여섯 시간으로 나누면 딱 안 떨어져 지금. 팔천삼백칠십삼 점 일육 원이야.
뭘 떼고 줬나 본데?
여기 뗄 게 뭐 있다고.
총평을 한번 해주세요.
근무 환경이 워낙 좋아서 탄력 근무제도 마음에 들고 수평적인 그런 관계도 마음에 들고 뭐라 잔소리하는 사람도 없고 회사가 개판이야.